어, 페이커는 자타공인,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롤 역사상 최고의 선수, 고트죠. 그리고 역시 꽤 많은 사람들이 e스포츠 역사상 최고의 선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물론 여기에 대해서는 저 정도 나이가 든 사람들은 임요환이지, 뭐 이영호지, 뭐 이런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저도 스타도 좋아했고 요새 롤도 좋아하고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려서 페이커가 e스포츠 역사상 최고의 선수인 것 같아요. 예. 제 느낌은 어떠냐면 어, 임요환, 매직 존슨, 페이커는 어, 조던, 쵸비는 르브론 같은 느낌이에요. 엔비에이가 뭐 그전부터 있긴 했지만 스타크래프트도 원래 뭐 어, 쌈장 이기석도 있었고 국기봉도 있었고 있었어. 어, 임요환이 처음 프로게이머였던 거는 아니고, 근데 프로리그가 만들어지게 한 사람, e스포츠가 인기가 있게 만들어버린 사람, 임요환 맞지. 임요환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e스포츠가 발전할 수 있었죠. 엔비에이에서는 물론 그전부터 엔비에이가 있었지만 매직 존슨하고 래리 버드가 있었기 때문에 팔십 년대에 엔비에이가 부흥을 해서 인기 있게 이제 이어질 수 있었죠. 만약에 매직하고 버드가 없었으면 엔비에이의 위상이 지금과 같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물론 뭐 다른 사람이 대체했을 수도 있지만. 그리고 페이커는 마이클 조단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e스포츠는 이제 종목이 바뀌는 거죠. 스타크래프트에서 이제 롤로. 매직하고 버드가 엔비에이를 인기 스포츠로 만들었다면 그거를 최고 인기 스포츠로 이제 극한까지 끌어올린 게 조던. 페이커도 마찬가지. 거기에다가 실력도 일 인자. 이제 마이클 조던은 우승을 여섯 번을 했어요. 엠브이피는 다섯 번을 받았고, 페이커는 세 번을 우승했고 엠브이피는 두 번인 걸로 알고 있고, 페이커가 조던에 비해서 업적이 더 작은 것 같지만 종목의 특수성을 좀 생각을 해보자면 엔비에이에서 여섯 번을 우승하는 거, 그 다음에 롤에서 현재 여섯 번의 우승을 하는 거. 지금 솔직히 롤드컵을 한 선수가 여섯 번 우승하는 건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아예. 그리고 롤은 곧 끝나요. 길게 잡아도 이십 시즌 안에 끝날 거야. 그러면 이십 시즌 안에 여섯 번 우승한 새끼가 나오긴 좀 힘들겠죠. 예. 현재 지금 십일 시즌 때인가 그렇죠? 롤이. 아마 이제 한 구 년 뒤까지도 살아남을 것 같지는 않고. 그리고 요즘에 이제 쵸비 팬들하고 페이커 팬들하고 좀 많이 다투고 있죠. 이게 르브론 제임스가 신성으로 나왔을 때도 똑같았습니다. 르브론 제임스가 마이클 조던의 뒤를 이을 사람이다. 평가가 뭐였냐면 매직 존슨 더하기 조던 나누기 이가 르브론 제임스였어요. 그러니까 조던하고 매직을 섞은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하면은 르브론 제임스가 된다. 그 정도로 플레이 스타일은 좀 다르지만 엄청난 화제성을 몰고 오는 선수였고, 르브론 제임스가 그때 스탯을 삼십팔 팔을 찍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조던은 보통 어, 삼십오, 오, 오를 찍죠. 그러니까 조던급 스-, 스탯이 나오는 거예요. 요게 지금은 스탯 뻥튀기가 좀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뭐 시즌 트리플 더블을 한, 어, 더 농구 뭐 그런 사람 선수들도 있고, 뭐 웨스트브룩 뭐 그런 선수들도 있고, 제임스 하든이 뭐 한 삼십, 십어시 막 이런 것도 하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팀들이 득점이 다 올라간 상황이어서 스탯이 좀 뻥튀기가 된 상황이고, 르브론도 이때 뭐 득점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 편이었던 클리블랜드에서 한 스탯이었고, 조던도 어, 지공 위주였던 팔, 구십 년대 농구를 이렇게 했었던 거고 해서 정말 대단한 스탯 라인을 가졌었죠. 근데 어, 르브론 제임스 팬들은 지금 시간이 없을 뿐이지 마이클 조던의 아성을 뭐 넘어뜨릴 수 있다, 무너뜨릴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많이 공격이 들어왔고, 마이클 조던은 절대 못 이긴다, 마이클 조던을 제임스가 어떻게 이기냐 하면서 제임스 내려치기도 막 들어갔었고, 그게 현재 페이커하고 초비하고의 상황하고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플레이 스타일도 좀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서 마이클 조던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슛을 대체로 본인이 쏩니다. 뭐 the last shot 뭐 이런 것만 해도 그렇고, 이 경기를 이기냐 지냐를 결정짓는 슛을 본인이 쏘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페이커는 어떻죠? 엊그저께 징동하고의 사 강전에서 어 그냥 솔직히 뭐 아니면 도라고 볼 수도 있는 게, 성공하면 슈퍼플레이인데 실패하면 던지는 거예요. 룰러를 풀어 날아갔단 말이에요. 룰러 못 펐으면은 그냥 저기 페이커 혼자 죽고 그냥 끝나는 거예요, 게임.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했다는 거죠. 르브론 제임스 볼게요. 선수 생활 말년부터 많이 바뀌긴 했는데 전성기 때 르브론 제임스 마지막 슛을 안 쏴. 동료한테 줘. 승부를 결정짓는 마지막 슛. 패스는 나에게 들어왔다. 둥, 둥, 둥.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니가 쏴! The pass! 그래서 이제 별명이 릅탄 돌리기였어요. 저는 이것에 동의를 하는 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는 르브론 제임스의 팬이에요. 광팬이에요. 지금 보이시죠? 르브론 제임스 저지도 집에 많이 있고요. 신발도 있고 해서 르브론 제임스의 광팬입니다. 근데 대상이 누구냐는 거야. 대상. 비교 대상이 조던이야. 조던에 비하면 릅탄 돌리기 맞죠. 일반적인 선수들에 비하면 그렇지 않아요. 일반적인 선수들에 비해서는 당연히 승부를 결정짓는 샷을 많이 쏜 편이죠. 조던에 비하면 어쩔 수가 없어. 조던 이 새끼는 지가 다 쏘니까. 물론 어시한 적도 있긴 한데. 스티브 커! 넌 밥이라 아무도 널 막지 않겠지? 그건 맞아! 지금 골스 감독이 마이클 조던한테 패스를 받아서 승부를 결정짓는 삼 점 슛을 성공시킨 적도 있고 하죠. 근데 이번에 쵸비가 팔 강전에서 졌을 때 비판을 받은 이유도 그거죠. 안 한다는 거예요, 본인이. 심지어 아지르 들고 있었잖아. 메이킹을 안 한다는 거야. 엘씨케이에선 했어요. 작년 말부터 올해까지 쵸비가 아 이제 진짜 쵸비, 우리 쵸비가 달라졌어요 소리를 들은 게, 원래는 메이지 챔프를 그렇게 잘하지는 않는다는 얘기도 좀 있었지만 작년 중반 이후부터 해가지고 뭐 리산드라, 뭐 오리아나 막 이런 것들도 사용하고, 걔들은 메이킹을 할 수 있는 챔프들이니까 메이킹도 잘했어. 맨날 아칼리, 요네 이런 것만 쓴 게 아니고 사일러스 이런 것만 쓴 게 아니고 누가 판을 만들어주면 싹 쓸어 먹는 거는 옛날부터 존나 잘했어. 근데 본인이 메이킹을 안 해. 근데 요새 미드는 메이킹을 해야 되거든. 그런 비판이 있었지만 엘씨케이에서는 작년하고 올해 그게 어, 성장을 했단 말이에요, 쵸비가. 근데 롤드컵 나가니까 또 안 돼. 그러니까 이게 롤이든 농구든 모든 거를 머리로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이 게임을 하는 거니까. 만약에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돌린다고 칩시다. 그러면 감정이라는 걸 배제하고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우리가 스타크래프트를 봅시다. 우리가 저글링을 먹잇감으로 던져주고 상대가 저글링을 죽이는 동안에 히드라나 뭐 울트라나 뮤탈리스크 뭐 이런 걸 보내가지고 이득을 볼 수 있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을 하는데 vulture를 미끼로 던져. vulture는 다 뒤지는 게 자명해. 근데 그 뒤에 있는 탱크들로 이득을 볼 수 있는 거잖아. 근데 만약에 vulture하고 탱크가 사람이라고 생각해보세요. 돼요 그게? 안 되죠. 알잖아. 내가 vulture야. 나를 컨트롤하는 새끼가 어, 가서 뒤져. 승리는 우리가 할 수 있으니까 너의 죽음은 영광의 죽음이다. 유턴! <laughs> 안 가주? 지뢰가 떨어져서 충전 좀 하고 오겠습니다. 안 가죠. 걔들은 인격이 없으니까 우리가 조종하는 대로 움직이니까 가는 거고. 그래서 실제 전쟁 역사나 이런 걸 봐도 자기들이 미끼인지 모르고 가서 뭐 그런 경우도 있지만 자기들이 미끼 역할이라는 걸 알면은 제대로 수행이 안 돼요. 그러니까 롤도 비슷하게 양대인 감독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보세요. 자기 이론이 맞대, 맞다 치자. 그걸 수행하는 선수들이 그게 되냐의 문제가 있는 거야. 왜 모든 스포츠에 불문율 같은 게 있냐는 거예요. 엠엘비에서 빠던하면 존나 빡치죠. 엠엘비에서 많이 이기고 있는데 번트 되면은 패싸움 나죠. 왜 패싸움 나? 아니 번트는 야구에서 허용되는 거잖아. 룰을 어긴 게 아니잖아. 왜 화나? 근데 싸움 나죠. 농구도 마찬가지. 점수차 크게 나 있을 때 마지막 공격 포제선에서 슛을 던지면 안 돼요. 불문율이에요. 쏘면 싸움 나요. 근데 백두충 사실만 말함 이런 새끼 나와서 우리가 공격할 차례고 아직 경기가 끝나지 않았는데 왜 슛을 쏘면 안 되는 건가요? 이러면 쳐맞죠. 이제 드레이먼드 그린 같은 애한테 쳐맞죠. 왜냐면 사람이 하는 거니까. 선수들은 멘탈이라는 게 있어. 자존심도 있어. 긍지, 자부심도 있어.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양대인 감독의 성공을 못했던 이유는 그 사람은 마치 기계한테 명령 내리듯이 명령을 내리는 것 같아. 그리고 그 이유가 뭔지 알아? 내 생각에 지가 선수 생활을 안 해봤기 때문이야. 다른 감독들은 돌림판 쓸 생각 안 해봤을까? 자기가 처음 했을까? 아닐걸? 근데 못하는 거야. 왜냐면 돌림판이 되는 선수들이 감정이 있는 인간이니까. 저도 이거를 안 좋게 보지 않다가 언제 그게 너무 심하다고 생각했냐면 너구리하고 버돌을 계속 돌려가면서 쓰는 거야. 블루에서 게임을 할 때는 너구리를 쓰고 레드에서 게임을 할 때는 버돌을 써. 왔다 갔다를 계속 써. 아니 그 버돌 사 경기인가 오 경기인가에서 손톱 물어뜯다가 피가 났다니까. 신인하고 베테랑을 경기마다 바꿔가면서 써. 이거는 아무리 e스포츠라지만 일반적인 다른 스포츠랑 대입을 해보잖아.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이거는 불가능해요. 이건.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선수의 자부심 같은 거를 좀 내려치게 하는 경향이 좀 있어요. e스포츠를 어린 친구들이 많이 보기 때문에 좀 약간 권위에 호소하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페이커를 욕하는 사람들 중에 일부는 그것 때문에 페이커를 욕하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근데 e스포츠가 아닌 일반 스포츠, 다른 스포츠들로 가면은 그 권위 의식이 없는 스포츠는 존재하지도 않고요. e스포츠보다 수백 배는 심하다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마지막 수비를 해야 되는 때야. 르브론 제임스는 이제 수비를 못해요. 젊었을 땐 잘했는데 이제 늙어서 못해. 르브론 제임스 지금 마흔 살이야. 팔십사 년생이야.
엔비에이 이십일 년 차야. 마지막 수비야. 르브론 뺄 수 있어요? 못 빼요. 왜? 그건 그 선수의 자부심, 그 선수의 자긍심을 건드리는 일이야. 너구리는 롤드컵을 들어 올렸던 애예요. 그 롤드컵에서 엠브이피였던 걸로 기억해요. 존나 잘했어 그냥. 어, 너구리는 진짜 개같이 잘했어. 세계에서 제일 잘했었어. 그런 경력이 있는 애를 돌림판을 써? 근데 그리고 졌어 또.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 어, 아마추어 얘기. 일본 학생 스포츠 만화 얘기. 저도 예전에 케이비엘을 잠깐 보던 때가 있거든요. 한 십 년 전에. 그때 우리나라 케이비엘이 뭐가 문제였냐면 빨 프로팀을 학생팀처럼 운영을 해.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 뭐 좋은 얘기지. 근데 그 선수가 그 팀의 재정을 담당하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 야, 너 르브론 보러 경기장 왔어. 르브론 안 나온대. 왜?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대. 어, 수비 못하니까 빠진대. 다음에 안 와. 자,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 돈보다 위대한 팀은 있냐? 프로팀이야. 프로팀 왜 있어? 돈 벌려고 있는 거야. 학생 스포츠에서는 이게 돼. 학생 스포츠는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어, 갑자원 가고 막 이런 게 일본 만화 좋지. 나도 슬램덩크 존나 좋아해. 나도 에이치투 좋아하고 다 좋아해. 나도 그걸 이해를 못 한다는 게 아니야. 그게 틀렸다는 게 아니야. 근데 상황이 다르잖아. 프로스포츠는 돈 벌려고 하는 거란 말이야. 퍼거슨 그 시절에는 다 월클 선수들만 있어서 가능한 건가? 그렇죠. 그건 이제 또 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레알 마드리드 감독이 됐어요. 너무 대단한 애들이 즐비해. 자존심 너무 센 애들이 즐비해. 이럴 때는 오히려 잡들이가 좀 필요하죠. 왜냐면 다들 내가 낸데 이러고 있는데. 그럴 때는 지네딘 지단처럼 내가 낸데 하지 않는 선수, 스테판 커리처럼 내가 낸데 하지 않는 선수, 이런 선수의 위대함이 또 보이는 거고. 그러면 그 양대인 그 감독도 지가 선수 생활을 안 해봐서 나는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말로는 쉬워. 그냥 방구석 찐따 새끼들처럼 말로는 쉬워. 방구석 애들이 남의 일에 참견을 할 때는 너무너무 쉽게 얘기를 해요. 예를 들어서 야, 저기서 풀을 썼어야지. 막 저기서 씨발, 어 궁을 늦게 썼어야지. 저걸 왜 당하냐. 눈에 다 맵에 다 보이는구만. 근데 왜 너는 골드일까? 근데 왜 너는 인생 업적이 다이아 살까? 나는 양대인식 코칭이 그런 거라고 생각해. 심지어 그 버돌하고 너구리하고 둘 다 존나 착하죠. 착하고 다른 사람 배려하려는 성격 존나 강한 애들. 되게 내성적이고 소심한 애들. 너구리는 심지어 내가 팀에 도움을 못 주는 것 같아, 같다고 엊그제 은퇴를 했어요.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애야. 여느 top처럼 top 라인전을 진다면 그건 정글 탓입니다. 다른 모든 게 늦을 수 있지만 정글은 늦으면 안 됩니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top이 아니라 너구리는 자기가 팀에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은퇴를 해버린 애예요. 그런 애한테 버돌이랑 돌림판을 쓰면서 왔다, 왔다리 갔다리를 해버리면은 너구리 멘탈이 어떻게 되겠냐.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기적, 이기심 개쩌는 새끼들이 만약에 top에 두 명이 있다 쳐. 칸이랑 더샤이가 있다고 쳐봐. 그 두 새끼는 해 돌림판 써도 돼. 일 경기에 칸이 나와. 뒤졌다 이 새끼들아. 뭐 이렇게 칸이 졌어. 더샤이가 신 나와 새끼야. 방 빼 이 새끼야. 내가 할 테니까. 야, top 그부 간다. 이겼어? 이겼으니까 내가 한 판 더 해. 졌어? 그럼 카니 나와 씨. 또 못하네. 어? 나 top 아칼리. 응? 야, 정글 정글 빨리 오라고 새끼야. 이건 가능해. 근데 너구리하고 버돌이면은 아, 지면 어떡하지? 내가 디, 팀에 패 끼치면 어떡하지? 나 때문에 우리 팀 원들이 지면 어떡하지? 아, 쇼메이커야 미안해. 캐년아 미안해. 라인전을 찍어 누르지 못해서 미안해. 이런 애들을 돌림판을 쓰면 어쩌라고. 그래서 쵸비도 보면은 마치 페이커 조던이 그랬던 것처럼 이기든 지든 내 손으로 함. 이거를 엔비에이에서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르브론 제임스를 고평가하지 않는 old school mind를 가진 선수들이 꽤 많거든요. 르브론 제임스는 지금 이십일 년 차니까 지금 이제 신인이거나 신인급 선수들은 르브론 제임스가 최전성기였을 때 플레이를 보고 자란 친구들이란 말이에요. 심지어 그런 선수들조차도 역대 베스트 오를 뽑는데 르브론을 빼는 애들이 심심치 않게 나와요. 르브론 제임스는 명백하게 역대 두 번째로 위대한 선수입니다. 마이클 조던 다음이에요. 그리고 르브론 대신 보통 누가 들어가냐면요, 코비가 들어가요. 코비가. 코비는 역대 위대한 선수 한 팔 위에서 십 위 정도 되는 선수입니다. 왜냐면 코비는 조던과 자기가 책임져. 이 경기를 이기든 지든 내가 쏜다. 이 경기 내가 집도한다. 지면 내 탓. 이거를 심지어 세계 최고 수준의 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조차도 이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떨린다는 거야. 야, 엔비에이 파이널이야. 육, 칠 차전이야. 경기 막 삼십 초 남았어. 슛 쏘기 떨려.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제임스라고 쓴 이유가 뭐냐면 제임스 하든이라는 선수가 있어요. 그 선수가 코비 브라이언트의 한 시즌 득점 기록도 이기고 조던 바로 다음으로 역대 평균 득점 이 등, 아, 물론 그 챔벌린은 뺍니다. 고대 농구 빼고 막 삼십 득점 십 어시스트 시즌 기록도 세우고 엠브이피 쉐어도 존나 높고 하면서 한때 순수 실력 일 등 소리를 한 삼 년 동안 들었던. 근데 그러고 나서 뭐 우승은 결국 못했죠. 르브론 제임스는 결국 우승을 하긴 했잖아. 네 번이나 했잖아. 파이널 엠브이피 네 개나 갖고 있잖아. 시즌 엠브이피도 네 개나 갖고 있고 사 우승 사 파엠 사 엠브이피 사사사 맞췄잖아요. 조던은 육, 육, 오. 그러니까 쵸비도 지금 이제 커리어에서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왔다고 생각해요. 이대로 그냥 순수 실력 도루가 되면은 제임스 하든처럼 가는 거고, 만약에 이 이후로 르브론 제임스처럼 결국 최종 샷을 쏘고 경기 승패를 본인이 책임지는 그런 성질을 익힌다면 쵸비도 르브론 제임스까지는 올라갈 수 있겠죠. 적어도. 페이커까지는 못 올라가. 페이커까지 올라가기 전에 어차피 롤이 없어질 거야. 그 내가 이거를 진짜 느끼는 게 작년 결승도 사실 디알엑스하고 티원하고 할 때 티원이 거의 구십 퍼센트는 이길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졌잖아. 디알엑스에 이겼잖아. 그러니까 내가 누구랑 싸워. 내가 이 새끼 빠른다고 생각했어. 근데 내가 질 수도 있겠는데 이 생각이 들었을 때 그 공포심이 어마무시하거든요, 사실. 어, 저도 그런 공포를 느낀 적이 있고요. 내가 명백히 바르는 새끼인데 싸웠는데 내가 한두 대 맞았는데 지겠는 거야. 그때의 공포심. 역으로 나보다 센 애랑 내가 붙게 됐어. 무서웠어. 근데 싸울 수밖에 없어서 싸우게 됐어. 할만해. 어, 쟤한테 맞았는데 별로 안 아프고 내가 때렸는데 이 새끼 얼굴이 이상해. 좋은 것 같아. 이랬을 때 나한테 생기는 용기. 이런 멘탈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큰 경기에 갔을 때 결단을 내릴 수 있는 새끼가 결국 트로피를 들어 올리는 것 같아요. 근데 오해는 하시면 안 돼요. 못하는 새끼는 제발 결단을 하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팀 에이스 기준입니다. 여기서도 저는 젠지가 이번 롤드컵을 우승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젠지하고 그 비리비리냐? 거기 보면서 밴 픽 문제도 있는데 경기 보면서도 답답했던 게 도란은 피넛 해줘, 피넛은 쵸비 해줘, 초비는 피넛 해줘, 페이즈는 형들 해줘, 딜라이트는 누구든 좀 해봐라. <laughs> 누구 하나 앞으로 가서 야 내가 총대 맨다 하는 새끼가 없어. 근데 이번에 페이커 그 퍼올리기 했던 거 그 오디오 나온 거 봤죠? 그 밑에서 bottom 막고 있다가 싸움 나고 있는 미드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페이커가 나 이거 각 볼 거야, 나 올라간다. 애초에 할 마음으로 가요. 어 야 모르겠고 우리 지금 존나 불리하고 이대로 타워 밀리면은 무조건 지는 거고 여기서 못하면 어차피 져. 어 내가 할게. 옛날에 양대인하고 페이커하고 사이 안 좋았을 때도 그거 하나 있었죠. 페이커가 뭘 하자고 했어. 근데 양대인 감독이 평소에 코칭을 했던 게 이런 상황에서 그걸 하지 말라고 했나봐. 페이커가 뭐 야 뭐뭐 하자. 애들이 대답을 안 해. 야 내가 치, 책임질게 하면서 하러 가요. 이게 필요해. 페이커는 의외로 그런 강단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강단이 있, 있는 척하는 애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이거는 롤이나 뭐 이런 거에 국한된 게 아니고 대부분의 스포츠에서 그러는데 진짜 하는 새끼는 경기에서 보여줘. 근데 실제로는 약한 새끼인데 센 척하는 새끼가 보통 뭘 하는 줄 알아요? 기싸움을 하거든요. 어, 인터뷰를 합니다. 아, 뭐 요즘에 뭐 <laughs> 저를 뭐 욕하는 그런 어, 여론이 있는 거 어, 알고 있는데요. 어, 전 사실 뭐 그렇게 어, 신경 쓰지 않고 있고요. 그냥 뭐 제 플레이, 제가 할 플레이를 잘 열심히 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 이 새끼 약한 새끼. 이건 종목 불문입니다. 르브론 제임스도 똑같은 짓거리 했었죠. 나의 실패를 바라는 새끼들은 어차피 월요일날 일어나서 리얼 월드로 돌아갈 것입니다. 개쫄보 르브론 시절. 어땠죠? 제이슨 키드. 그 당시 한 서른여덟 살쯤 먹은 자기보다 키 십 센티미터 작은 노장. 그 당시 르브론 제임스 슈퍼 초 울트라 전성기 시절, 육체적으로 엔비에이 넘버 원이던 시절, 자기보다 십 센티미터 작고 열 살 많은 제이슨 키드한테 수비를 당합니다. 마이클 조던이었잖아요. 농구공 한 손으로 잡은 다음에 바로 상대팀 벤치 쳐다봅니다. 죽일 듯이.
왜 쳐다볼까요? 상대 감독 보고 야 이빨 감히 얘를 나한테 붙여? 넌 뒤졌다 이빨 오늘 오십 점 넣는다. 이게 마이클 조던. 네, 르브론 제임스 자기보다 십 센티미터 작고 열 살 많은 노장을 자기한테 수비를 붙였어요. 무슨 생각이지? 어떤 전략이 있는 거지? 뭔가 숨겨진 비밀 병기가 있는 것인가? 왜 나한테 저 수비를 붙였지? 해줘! 이지랄 하다 이천십일 년에 진 거야. 그래놓고 우승 실패하고 나서 욕을 존나 처먹으니까 인스타 들어가서 지금 저를 욕하는 loser들은 어차피 월요일 아침이면 리얼 월드로 돌아가서 트럭 운전이나 하고 있겠지만 저는 페라리를 타고 여왕님과 함께 수백만 원짜리 와인이나 마시겠습니다. 이 개쫄보 새끼. 근데 르브론은 결국 이걸 넘어섰어요. 여기에서 끝났으면 르브론은 그냥 역대 최고의 재능을 가진 쫄보로 인생이 끝났을 거야. 우리나라였으면 그냥 인생 끝난 거예요, 이거. 기성용이 야 답답하면 니들이 뛰던지 이거 하나 하고 그렇게 됐는데, 야 기성용이야 월드컵 십육 강 떨어졌어. 욕을 먹어. 어차피 저를 욕하는 해축갤놈들은 월요일에 일어나서 편의점 알바나 가겠죠. 저는 혜진씨하고 호캉스나 즐기겠습니다. 이랬으면은 기성용 이민 가야 돼. 근데 르브론은 그걸 했어요. 르브론은 클리블랜드로 돌아와서 우승을 했고 그 우승을 할 때 총대를 맸습니다. 물론 어빙 해조도 있긴 있었어요. 근데 대체로 자기가 하긴 했어. 사십 점 경기도 있었고 수비도 열심히 했고 정말 중요한 순간에 이궈달라라는 신체 능력이 매우 뛰어난 선수가 원맨 속공을 뛰어갔는데 르브론 제임스가 미친 개새끼 마냥 뛰어가서 어, 뒤에서 chase down block을 매기죠. 이게 이 대 일 속공이었는데 얘가 르브론이 아니고 얘 뒤에서 나온 놈이 르브론이에요. 뒤에서 갑자기 나타나서 이제 block을 매기죠. 동점인 상황에서 경기 시간이 오 분인가가 남았었는데 약 이 분간 양팀 다 득점이 안 났습니다. 서로 그 정도로 개빡세게 수비하고 서로 막 떨리고 막 미치겠는 거지. 압박 장난 아니지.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저런 block이 터졌고 그 뒷 공격에서 이제 카일리 어빙이 개인 기량으로 커리 앞에 두고 삼 점을 성공시키고 그 다음 possession에서 이제 커리가 케빈 러브하고 매치업이 됐어요. 케빈 러브는 클리블랜드에서 수비를 제일 못하는 선수입니다. 근데 이제 커리가 슛을 성공시키지 못하면서 클리블랜드가 우승을 하고 르브론 제임스가 그 대사를 남기죠. 클리블랜드! This is for you! 근데 양대인 감독도 이제 좀 변했죠. 예전 양대인 감독을 얘기한 거고 요즘에는 경기하고 그 더샤이가 돈, 존나 던지고 왔는데 양대인이 뭐 이러면서 막 안아주고 뭐 이렇게 하더라고. 양대인 감독도 발전을 한 거예요. 이제 달라. 옛날에 양대인 감독이 아니야. 야, 옛날이었어 봐. 더샤이가 던지고 왔어? 돌발 행동! 이러면서 뭐라고 했겠지. 근데 변했어 이제. <clears throat> 축구랑 농구 어떤 게 더 힘드냐? 한 경기 기준이면 당연히 축구죠. 말할 건덕지도 없죠. 왜겠어요? 엔비에이는 팔십이 경기, 축구는 삼십팔 라운드. 한 경기 체력 소비가 농구가 더 심하면 경기를 더 적게 하겠죠. 엔에프엘 열여덟 경기. 야구가 한 뭐 한 백, 백삼십 경기쯤 하냐? 어. 경기 숫자가 많다는 거는 한 경기 체력 소비가 더 적다는 거죠, 당연히. 근데 왜 롤챔스는 e스포츠를 무시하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르브론 제임스한테 LCK 프로팀에 와서 주전급으로 이제 선수 생활을 한번 해봐라 하면 제가 봤을 때 르브론도 삼 년 버티기 힘듭니다. 르브론 제임스가 LCK에 왔어요. 롤 프로게이머예요. 저는 제 몸 관리를 위해 연간 이십오억씩을 쓰고 있습니다. 음? 지금 잠을 자야 호르몬이 나오고 건강하게 회복을 할 수 있다고요. 그럼 잠을 잠에 들겠습니다. 일어나 제임스. 어, 무슨 일이죠? 연습해야지. 예? 너 어제 몇 시까지 연습했어? 밤 여덟 시까지 연습했습니다. 미쳤노? 새벽 여섯 시까지 솔랭 돌리도록. 새벽 두 시부터 스크림 있으니까. 잠은 언제 자나요? 잠을 못 자. <laughs> 애들 이거 다 망가져. 야, 너, 너네 칸 얼굴 못 봤냐? 칸, 피넛 이런 애들 얼굴 못 봤어? 걔들도 옛날에는 진짜 어여뻤다. 얼마나 잠을 안 자면 그렇게 망가지냐. 잠 안 자지, 계속 배달 먹지. 페이커가 요즘 어린 선수들하고 어울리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 이런 게, 페이커가 <laughs> 맨날 애들 거기서 막 몬스터 먹고 레드불 먹고 막 이러고 있잖아. 그러면 페이커가 옆에서 야, 물 마셔, 물, 물 많이 마셔야 돼. <laughs> 애들 새벽 여섯 시까지 막 솔랭하고 늦게 자고 일어나면은 야, 잠 많이 자야 돼 막 <laughs> 애들한테 안 들린다니까 그게. 옆에 애들 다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이래. 들리겠냐고. 바로 꼰대지. 그 저번에 그 페이커가 그 밀면 먹을 사람 이러니까 나머지 네 명이 전부 다 막 이렇게 핸드폰 보고 이래가지고 페이커 왕따 당하는 거 아니냐 막 이런 거란 말이야. 애들 지금 어 페이커 없을 때 야 라면 끓여 먹자 막 이러고 있었는데 뭔 밀면이야. 귀찮아 뒤지겠는데 라면 하나 뚝딱 끓여 먹고 말지. 부장님이 아 부산에 왔으면 또 밀면을 먹어야지 막 이거랑 똑같은 거야.